최종 결과물, 억동짜리 고급 시계가 전부일까? 아니면 3개월 시한부 선고가 내려진 노모의 마지막 소원이 더 중요할까? 맹렬한 장대비가 쏟아지던 날, 응우엔민은 힘겹게 반트랑을 팔고 있는 어린 소녀 마이를 만났다. 그날 이후 그는 잊고 지냈던 진실을 마주했다. 건강이야말로 그 어떤 재물보다 값진 것임을. 그의 마음속에는 잔잔한 파문이 일었다. 건강은 꿈을 꾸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줄 수 있는 유일한 토대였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미루고 인스턴트 음식으로 끼니를 때우던 지난 날들이 후회로 밀려왔다. 노년의 행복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었다. 지금 이 순간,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꾸는 것에서 시작되는 여정이었다. 응우엔민은 마이를 다시 찾아 감사를 전하고 싶었다. 그녀의 맑은 눈빛 속에서 그는 삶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했으니까. 하지만 그날 이후 마이는 억수같이 쏟아지는 빗속에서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다. 응우엔민은 텅 빈 길거리를 하염없이 바라보며 자신의 건강을 되찾는 것만이 마이에게 받은 은혜를 갚는 유일한 길임을 깨달았다.
응우옌민의 얼굴이 굳어졌다.
윤활유라고요? 돈이 없으면 삐걱거리는 삶은 생각해 보셨소? 젊음의 꿈은 짓밟히고 늙어서는 병원 문턱조차 넘기 힘든 현실을 아시오? 그는 숨을 몰아쉬며 과거 공장에서 손가락질 받던 가난한 시절을 떠올렸다. 돈 때문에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고 아픈 어머니를 제대로 돌보지 못했던 죄책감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그의 격앙된 목소리에 청중은 술렁였고 몇몇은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하는 듯했다. 젊을 때 돈을 모으는 건 당연한 겁니다. 미래를 대비하고 가족을 지키고 최소한의 존엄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말이오.
응우옌민은 손을 떨며 탁자를 짚었다. 그는 젊은이들이 겪는 고용 불안, 치솟는 집값, 노후 대비의 어려움을 꿰뚫고 있었다. 그의 눈빛은 강렬했고 마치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한 시대의 초상을 담고 있는 듯했다. 한때 그는 돈을 숭배했지만 이제 돈은 단순히 삶을 지탱하는 도구일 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 사회자의 얼굴에는 당혹감이 스쳤다. 그는 예상치 못한 응우옌민의 강경한 태도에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하지만 곧 침착하게 마이크를 잡고 분위기를 전환하려 했었다. 응우옌민 씨, 말씀 감사합니다. 하지만 돈이 삶의 전부가 아니라는 점도 간과할 수 없겠죠. 돈보다 소중한 가치, 예를 들어 가족, 사랑, 우정 같은 것들은. 사회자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응우옌민이 다시 끼어들었다. 물론 돈이 전부는 아니오. 하지만 돈이 없으면 그 소중한 가치들을 지킬 수 있소? 아픈 가족을 위해 병원비를 마련할 수 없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따뜻한 밥 한 끼 사줄 수 없는데 무슨 사랑이고 우정이요. 그의 목소리는 더욱 높아졌고 청중의 동요는 더욱 커졌다. 그의 주장은 단순했지만 현실의 냉혹함을 그대로 드러내는 듯했다. 돈은 행복의 필요 조건인가, 충분 조건인가? 아니면 그저 삶이라는 캔버스 위에 덧칠해진 한낱 물감에 불과한가? 응우옌민은 잠시 숨을 고르더니 마지막 말을 꺼냈다. 나는 돈을 쫓았지만 돈에 얽매이진 않았소. 돈은 삶의 도구일 뿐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요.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무대를 내려갔다. 그의 뒷모습은 어딘가 모르게 쓸쓸해 보였지만 동시에 깊은 연륜과 지혜가 느껴졌다. 응우옌 민이 떠난 자리에 남은 것은 팽팽한 침묵과 함께 돈에 대한 복잡한 감정들이었다.
누군가는 그의 말에 격렬히 공감했고, 누군가는 불편한 진실을 마주한 듯 얼굴을 찌푸렸다.
그날 밤
응우옌 민의 집은 폭풍 전야와 같았다. 텔레비전에서는 연일 연금 개혁안에 대한 격렬한 토론이 벌어지고, 그의 아내 튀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채널을 돌려댔다. 당신도 알다시피 이 개혁안이 통과되면 우리 노후 계획은 완전히 틀어질 거요. 튀에이의 목소리는 가늘게 떨렸다. 응우옌민은 굳은 얼굴로 텔레비전을 껐다. 그의 마음속에는 불안감이 짙게 드리워져 있었다. 그들의 삶은 늘 묵묵히 흘러가는 강물 같았다. 30년 넘게 공무원으로 성실히 일하며 그는 묵묵히 연금을 불입했고, 은퇴 후에는 아내와 함께 소박하지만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거라 믿었다. 그러나 연금 개혁안은 그의 믿음을 송두리째 흔들었다. 그가 평생을 바쳐 쌓아 올린 탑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그의 심장을 짓눌렀다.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 그때 그의 딸 린이 방에서 나왔다. 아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울 수 있을 거예요. 린은 최근 몇 년 동안 IT 회사에서 일하며 상당한 돈을 모았다. 그녀는 부모님을 돕기 위해 기꺼이 자신의 저축을 내놓겠다고 했다. 응우옌민은 딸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했지만 동시에 죄책감을 느꼈다. 그는 자신이 가족에게 짐이 된 것 같았다. 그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했지만 이제는 오히려 가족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처지가 된 것이다. 이 아이러니한 상황은 그를 더욱 괴롭게 만들었다. 하지만 문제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었다. 그는 자신의 존재 가치에 대한 의문을 품기 시작했다. 은퇴 후 그는 무엇을 해야 할까? 그는 더 이상 사회에 기여할 수 없는 쓸모없는 존재가 되는 것일까? 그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질문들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그는 혼란스러웠고 앞날이 막막하기만 했다.
혹시 그는 잊고 있었던 걸까? 가족이라는 마음의 안식처가 그의 곁에 늘 존재했다는 것을. 그 따뜻한 위로가 그를 다시 일으켜 세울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품은 채.
다음 날 아침, 응우옌민은 굳은 결심을 한 듯 튀의 손을 잡았다.
우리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자. 그의 눈빛은 이전과는 달리 강렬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 빛은 어쩌면 절망 속에서 피어난 한 줄기 희망의 빛이었을지도 모른다. 그의 시선은 창밖을 향했다. 낡은 아파트 단지 너머로 새벽의 햇살이 서서히 세상을 비추기 시작했다.
민의 작은 방.
그곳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었다. 낡은 벽에는 가족 사진이 빼곡하게 붙어 있었고 빛바랜 달력이 그의 고된 하루하루를 증명하고 있었다. 좁은 창문 밖으로 보이는 하노이의 풍경은 고요했지만 민의 마음속에는 거센 파도가 일렁였다. 그는 부동산 중개업자의 차가운 목소리를 떠올렸다. 이제 곧 철거될 겁니다. 보상금은 글쎄요. 당신 생각만큼 많지는 않을 겁니다. 민은 주먹을 꽉 쥐었다. 그의 삶의 터전. 추억이 깃든 공간이 한순간에 사라질 위기에 놓인 것이다. 거리에는 민과 같은 처지에 놓인 사람들이 모여 격렬한 시위를 벌였다. 붉은 깃발 아래 모인 그들의 얼굴에는 분노와 절망이 뒤섞여 있었다. 우리의 집을 돌려달라! 그들의 외침은 하노이의 하늘을 뒤덮었다. 민은 그들의 모습을 보며 희망과 동시에 깊은 불안감을 느꼈다. 과연 이들의 외침이 권력자들의 귀에 닿을 수 있을까? 보상금으로는 턱없이 부족한 액수. 그 돈으로 그는 어디에서 다시 삶을 시작해야 할까? 텔레비전에서는 연일 경제 성장과 도시 개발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뉴스만 흘러나왔다. 하지만 그 화려한 성장 뒤에는 민과 같은 사람들의 희생이 숨겨져 있었다. 전문가들은 도시 개발이 불가피하며 일부 희생은 감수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민은 생각했다. 희생은 언제나 약자의 몫인가?
삶의 터전을 잃는다는 것은 단순히 집 한 채를 잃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삶의 뿌리를 송두리째 뽑히는 고통이다. 그는 차가운 시멘트 바닥에 주저앉아 낡은 가족 사진을 끌어안았다. 사진 속 가족들의 웃는 얼굴이 더욱 슬프게 느껴졌다. 민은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생각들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그는 어린 시절 아버지와 함께 지었던 작은 텃밭을 떠올렸다. 땀방울로 일군 그곳에서 수확한 채소들은 가난한 살림의 큰 보탬이 되었다. 하지만 지금은 그 텃밭조차 사라지고 거대한 아파트 단지가 들어설 예정이다.
민은 문득 우리는 과연 무엇을 위해 이렇게 쉼없이 달려가는 걸까? 라는 질문을 던졌다. 도시의 화려한 불빛 아래 그는 깊은 고독감에 휩싸였다. 다음 날 아침 민은 굳은 결심을 한 듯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는 옷을 갈아입고 집을 나섰다. 그의 손에는 낡은 가방 하나가 들려 있었다. 가방 안에는 가족 사진과 아버지의 유품인 낡은 만년필이 들어 있었다. 그는 시위 현장으로 향했다. 그의 발걸음은 무거웠지만 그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하게 빛나고 있었다. 시위대의 함성 소리가 점점 더 크게 울려 퍼졌다. 그의 삶의 터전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응우옌민의 손이 떨렸다. 마이의 손을 잡으려던 순간 그는 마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 듯 17살의 어색하고 서툰 자신을 마주하는 기분이었다. 40년이라는 세월이 두 사람 사이에 놓인 벽처럼 느껴졌다. 마이야. 그의 목소리는 갈라졌고 40년 동안 가슴에 묻어둔 이름은 무겁게 울렸다. 카페 안의 소란스러운 음악도 사람들의 웅성거림도 모두 멈춘 듯 오직 마이의 얼굴만이 그의 시야에 가득 찼다. 마이의 눈가가 촉촉하게 젖어들었다. 그녀의 눈빛은 응우옌민을 향한 그리움과 반가움, 그리고 알 수 없는 복잡한 감정들이 뒤섞여 있었다.
40년 전 갑작스러운 이별 통고를 받았을 때의 상처는 희미하게 남아 있었다. 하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다. 응우옌 민 또한 그 시간 동안 겪었을 고통과 후회, 그리고 변함없는 마음을. 카페 안의 다른 사람들은 두 사람을 힐끗거렸다. 젊은 연인들의 재회만큼 드라마틱하지는 않았지만 긴 시간 동안 묻어둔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의 긴장감은 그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마치 오래된 영화의 한 장면처럼 흑백의 화면이 컬러로 바뀌는 듯한 드라마틱한 순간이었다. 응우옌민은 조심스럽게 마이의 손을 잡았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그녀의 손은 그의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듯했다. 그는 40년 동안 잊고 지냈던 감정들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느꼈다. 첫사랑의 설렘, 풋풋한 떨림, 그리고 잃어버린 시간에 대한 아쉬움. 그는 문득 궁금해졌다. 만약 40년 전 다른 선택을 했다면 지금 그들의 삶은 어떻게 달라져 있었을까? 그의 마음속에는 수많은 만약에라는 질문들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하지만 응우옌민은 현실로 돌아왔다. 지금은 70세의 노인이 된 그와 마이, 그리고 그들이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은 그리 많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다. 중요한 것은 과거의 후회가 아니라 앞으로 남은 시간을 어떻게 채워나갈 것인가였다. 그는 마이의 눈을 바라보며 진심을 담아 말했다. 마이야, 다시 만나게 돼서 정말 기뻐. 40년 동안
정말 많이 보고 싶었어.
그의 진심은 마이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상처를 치유하는 듯했다. 마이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번졌다. 그녀는 응우옌민의 손을 더욱 굳게 잡았다. 두 사람의 손은 40년이라는 시간을 뛰어넘어 다시 하나가 되었다.
카페 밖에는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따뜻한 햇살이 비추는 듯했다. 하지만 그 햇살은 과연 얼마나 오래 지속될 수 있을까? 그들의 재회는 과연 행복한 결말을 맞이할 수 있을까? 혹은 또 다른 시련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을까?
응우옌 민의 강연은 삽시간에 뜨겁게 달아올랐다.
소유보다 가치 있는 없음의 행복이라는 그의 주제는 청중의 마음을 강타했다. 처음에는 몇몇 사람들이 그의 검소한 삶에 의아함을 표했지만 그는 자신의 철학을 열정적으로 설파했다. 병 없이 건강하고 근심 없이 평안하며 빚 없이 자유로운 삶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입니다. 그의 외침은 단순했지만 강력했고 마치 오래된 종소리처럼 청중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남겼다. 청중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젊은 세대는 그의 말에 깊이 공감하며 미니멀리즘 삶을 동경했다. 반면 기성세대는 물질적 풍요를 성공의 척도로 여기며 그의 주장에 불편함을 느꼈다. 한 중년 남성은 "그럼 열심히 일해서 돈 버는 건 다 헛된 일인가? 라며 반문했다. 응우옌 민은 미소를 지으며 답했다. 열심히 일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돈이 삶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돈은 행복을 위한 수단일 뿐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그의 답변은 논쟁의 불씨를 지폈고 강연장은 순식간에 열띤 토론의 장으로 변모했다. 응우옌 민의 강연은 단순한 철학 강의가 아니었다. 그는 자신의 삶을 통해 없음의 행복을 증명했다. 그는 값비싼 옷 대신 편안한 옷을 입었고 고급 레스토랑 대신 집에서 직접 요리한 소박한 음식을 즐겼다. 그는 화려한 자동차 대신 자전거를 타고 다니며 도시의 풍경을 만끽했고 값비싼 휴가 대신 봉사활동을 통해 세상에 기여했다. 그의 삶은 소유가 아닌 존재에 집중되어 있었고 그의 얼굴에는 진정한 행복이 빛나고 있었다. 한 사회학자는 응우옌 민의 현상을 분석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다.
현대사회는 과도한 소비를 조장하고 물질적 풍요를 행복의 척도로 제시합니다. 하지만 응우옌 민은 이러한 사회적 압력에 저항하며 없음의 가치를 재발견하도록 촉구합니다. 그의 메시지는 물질 만능주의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분석은 응우옌 민의 메시지가 단순한 개인의 철학을 넘어 사회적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시사했다.
응우옌 민의 강연이 끝난 후 나는 그에게 다가가 질문했다. 당신은 어떻게 그토록 확신에 차 있을 수 있습니까? 세상은 여전히 물질적인 성공을 쫓고 있는데 당신은 어떻게 홀로 다른 길을 걸을 수 있습니까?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조용히 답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저는 제 마음속의 진실을 따를 뿐입니다. 그리고 저는 제 삶이 옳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확고했고 그의 말에는 깊은 진실함이 담겨 있었다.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나는 삶의 진정한 가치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다. 과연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 그리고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 응우옌 민의 삶은 나에게 묵직한 질문을 던져주었다.
그날 민서의 엄마 강 여사는 딸의 방 문 앞에서 망설였다.
문틈 사이로 새어나오는 희미한 불빛은 민서가 아직 깨어있음을 알렸다. 대학 입시를 앞둔 딸에게 적절한 거리란 대체 어디까지일까? 강 여사는 깊은 숨을 내쉬며 손잡이를 잡았다. 민서야, 잠깐 얘기 좀 할까? 강 여사의 조심스러운 물음에 민서는 짧게 대답했다. 네, 엄마. 방 안으로 들어선 강 여사는 책상에 엎드려 있는 딸의 모습을 보았다. 밤새도록 공부한 듯 책상 위에는 책과 문제집이 가득했다.
힘들지. 엄마가 뭐라도 도와줄까? 강 여사의 물음에 민서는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요, 엄마. 제가 알아서 할 수 있어요. 민서의 대답은 짧았지만 강 여사는 그 안에 담긴 미묘한 감정을 느낄 수 있었다. 딸은 엄마의 도움을 바라면서도 동시에 엄마의 간섭을 부담스러워하고 있었다. 문제는 민서의 성적만이 아니었다. 최근 민서는 부쩍 예민해졌고 짜증도 늘었다. 친구들과의 관계도 소원해진 듯했다. 강 여사는 딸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몰랐다. 지나친 간섭은 오히려 부담을 줄 수 있다는 말을 머리로는 이해했지만 가슴으로는 받아들이기 힘들었다. 딸을 돕고 싶은 마음과 딸의 독립을 존중해야 한다는 생각이 끊임없이 충돌했다. 다른 학부모들은 어떨까? 모두 이렇게 불안하고 혼란스러울까? 강 여사는 민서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며 말했다. 민서야, 엄마는 네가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 힘들면 언제든지 엄마에게 말해줘. 엄마는 언제나 네 편이야. 민서는 고개를 들어 엄마를 바라보았다. 눈에는 눈물이 글썽거리고 있었다. 고마워요, 엄마. 민서는 엄마의 품에 안겨 울음을 터뜨렸다. 강 여사는 딸을 따뜻하게 안아주며 그동안 감춰왔던 불안과 슬픔을 함께 나누었다. 민서의 눈물은 단순히 입시 스트레스 때문만은 아니었다. 미래에 대한 불안감, 친구들과의 관계, 그리고 엄마에 대한 복잡한 감정들이 뒤섞여 있었다. 그날 이후 강 여사는 민서와의 거리를 조금씩 조절하기 시작했다. 잔소리를 줄이고 민서의 의견을 존중하며 필요한 경우에만 조언을 해주었다. 민서는 엄마의 변화를 느끼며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다. 하지만 여전히 불안감은 남아 있었다. 과연 이 적절한 거리가 정답일까? 아니면 또 다른 갈등의 씨앗이 될까?
민서의 수능이 다가올수록 강 여사의 고민은 더욱 깊어져만 갔다. 어쩌면 엄마로서 평생 풀어야 할 숙제인지도 몰랐다.
고요한 밤, 지난 세월의 흔적이 마음 깊이 새겨진다. 젊음은 흘러갔지만 그 자리에 지혜와 평안이 깃들었다. 억지로 젊음을 붙잡기보다 흐르는 시간 속에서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다. 인생의 황혼역, 우리는 삶의 진정한 가치를 깨닫는다. 물질적인 욕심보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소중한 추억이 더욱 빛나는 순간들이다. 작은 것에 감사하고 현재를 즐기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으로 이끄는 길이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종소리처럼 세월은 끊임없이 흐른다. 늙어감은 슬픔이 아니라 삶의 깊이를 더하는 아름다운 과정이다. 노을처럼 인생도 마지막 순간까지 아름다울 수 있다. 시간은 강물처럼 흐르고 모든 것은 변한다.